음.
음, 나도. 자연이 주는 쉼 속으로. Refresh your life. Refresh your life. 자연이 주는 쉼 속으로. 안녕하세요. 판다카라반의 이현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데일리 캠핑을 이백 퍼센트 이상 즐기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은요, 저희 판다카라반에서 직접 운영하는 송도국제 캠핑장인데요. 쭉 한번 보세요. 카라반 캠핑 즐기실 수 있고요. 텐트 캠핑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어떻게 즐기냐고요? view 따라 취향 따라 데크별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 플러스 알파, 바로 one day 캠핑. 단 오만 원이면 제가 서 있는 이곳을 대여해 드립니다. 텐트 없으시다고요? 텐트까지도 제공해 드립니다. 음식은 마음껏 가지고 오세요. 멋진 바다를 보면서 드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 또 하나의 플러스 알파, 여기에 오만 원을 더 지불하시면 고기까지 함께 즐기실 수 있으신데요. 고기와 고기를 드실 수 있는 장비까지 제공해 드립니다. 음료와 술은 캠핑장 안에 있는 이마트 이십사 마트 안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예약 방법, 사용 방법 궁금하신 거 많으시죠? 저희 본부장님 모시고 더 디테일한 이야기 이어가 볼게요. 자, 우리 판다카라반의 본부장님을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본부장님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판다카라반 그리고 더팜 에프앤비를 맡고 있는 어, 김종수 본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본부장님, 지난 시간에는 더팜 클래식을 먹었다면 오늘은 또 바-, 멋진 바다뷰를 보면서 다른 느낌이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완전 다르죠. 더팜 클래식이 약간 편하게 먹었더라면 오늘은 약간 enjoy, 자연을 즐기면서 내가 직접 하는 그런 바베큐의 맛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과 또 그런 프로그램을 제가 보여드리려고 초대를 했습니다.
음. 제가 오프닝에 오만 원에 이곳을 장소를 대여를 하고 오만 원에 또 고기를 구매할 수 있다면서요?
네. 네, 그 프로그램을 좀 설명을 드리면, 네, 요 데크, 한 삼 곱하기 칠 미터 정도의 요 데크를 저희가 빌려드리고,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다 그냥 코베아, 코베아 제품으로 이렇게 테이블과 의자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 통 보이시죠? 캐비넷. 저 캐비넷을 열면 식기들이 다 추-, 채워져 있습니다.
오.
어, 그리고 테이블도 하나 이렇게 더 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여기는 이제 바베큐를 진심으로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저희가 고기별로 화로가 그 그릴이 다 달라요.
어.
그래서 저 그릴은 주로 이제 삼겹살과 목살 이런 돼지고기용. 아, 나는 돼지고기 말고 소고기가 좋다. 그럼 저기다 구우면은 약간 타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요게 이제 테이블용. 여기다 얹어 놓고 맛있는 등심, 안심, 소고기용.
음.
그리고 나는 정통 텍사스 바베큐를 하고 싶다 그러면 요걸 열어서 이 안에다가 웨버, 웨버에다가 진짜로 어, 간접열에 의해서 하는 바베큐 해서 세 가지의 바베큐 그릴을 준비했습니다.
와.
그렇기 때문에 바베큐를 얼마든지 마음껏 드실 수 있고요. 근데 이제 그런 거 다 싫다, 난 귀찮다, 그냥 난 몸만 올 테니까 뭐 좀 줘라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지금 여기 보이시죠? 저희가 지난번에 먹었던 그 몽바 삼 일 숙성된 염지된 고기를 삼겹살하고 목살하고 해서 저희가 육백 그램을 드리고요. 저 숯불하고 직접 저희가 불도 다 붙여드리고, 끝나고 나서 장작하라고 저 장작도 드리고, 그리고 장작할 때 애들 옆에서 뭐야? 마시멜로 구해야죠.
네.
마시멜로까지 다 드리는 풀 서비스. 그게 오만 원이에요.
어, 말 그대로 정말 몸만 와서 즐기고 바다 멋진 view도 보고 힐링 그 자체네요.
그쵸. 그러니까 오만 원만 더 내면 그렇게 되고, 가끔 이런 것도 있습니다. 게으른 사람들을 위해서 요거 이제 다 끝나고 설거지하고 막 이렇게 가야 되거든요. 그런 거 귀찮다. 일단 술이 한 잔 들어가면 움직이기 싫잖아요.
<laughs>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그냥 편한 캠핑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냥 가시면 돼요. 다 그대로 놔두고. 그리고 클린비 이만 원만 내시면 그냥 가시면 되세요.
오.
그럼 저희가 딱 딱 정리해 드리는 겁니다.
오.
그러니까 가끔 고기 싫어가지고 이렇게 튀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튀시지 마시고 정정당당히 돈 내시고 그리고 가시면 됩니다.
와.
네.
와, 그야말로 정말 클린한 캠핑인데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럼 오늘은 돼지고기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 세 개의 화로 중에 오늘은 이 녀석이겠네요.
네, 저기에다 저희가 맛있게 저희가 삼겹살을 한번 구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아, 참, 그리고 저희가 이것도 있어요.
네.
어, 고기는 내가 가져오는데 이 숯불 붙이는 거 되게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래서 숯불 서비스가 있는 게 만 오천 원. 그러면은 숯불하고 이런 거 다 그릴까지 다 무료로 드리고 점화까지 다 불까지 붙여드리는 게 있어요.
오. 어, 근데 제가 아까 보다 보니까 데크도 물론 데크지만 옆에 새빨간 <laughs> 이목을 집중한 텐트도 있어요.
네. 그쵸. 아, 저게 뭐냐면은 저 뒤에 보이시죠? 텐트하고 매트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아, 나는 좀 아이들하고 또는 연인끼리 이렇게 텐트 이렇게 예쁘게 쳐놓고 이렇게 동굴 같잖아요. 안에 들어가서 편하게 쉬고 싶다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텐트를 준비했고, 저거는 직접 오셔서 손님들이 폴대 두 개만 끼는 거니까 어렵지 않거든요. 텐트를 치시고 아이들과 함께 또 저 옆에 보이는 저런 텐트를 안에 들어가서 매트도 저희가 좋은 걸로 폭신폭신한 걸로 깔아드렸거든요.
음.
저렇게 즐기시고 가실 때는 아까 마찬가지 다시 접어서 저렇게 원상복귀 하고 가시면 되는데, 그게 귀찮다?
음.
그러면 아까 얼마? 이만 원 내시면은 그냥 가셔도 돼요.
이만 원. <laughs>
그냥 가면 클린팀이 와서 다 싹 다 해결합니다.
네, 이쯤에서 여러분들 저희 판다카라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와, 이렇게 직접 진짜 불까지 붙여주시네요.
예, 요거 되게 어려워서 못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숯불 점화 서비스 해드리고, 올인원에는 요게 포함이 되어 있고, 만약에 요거 안 신청하시고 그냥 요것만 하신다 그러면은 만 오천 원 내면 저희가 숯, 그 다음에 그릴 붙여주는 서비스까지 다 해서 저희가 해드리고 있어요.
아니, 우리 판다카라반 더팜 에프앤비 직원분들은 이런 불 붙이기, 뭐 고기 굽는 능력, 텐트 치기 못하면 안 될 것 같아요.
텐트 치기. <laughs> 아, 여기 들어오기 힘들어요.
<laughs> 데일리로 정말 이 자리대요.
<laughs>
오만 원짜리로만 하면 이 상품은 포함이 안 되어 있는 거죠.
그렇죠. 오만 원짜리는 그냥 자리만 빌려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내가 와서 숯 사가지고 오고 그릴 사가지고 와서 직접 하시면 되세요.
아하.
또 그거를 즐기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고, 또 아이랑 엄마랑 특히 오는 데는 못 하잖아요. 엄마들, 어, 소녀 소녀 하시는 분들, 그분들은 저희가 와서 이렇게 다 해드려요.
자, 불도 지폈겠다. 이제 고기만 척 올리면 되는 걸까요?
그렇죠. 아까 뭐 지난번에 먹었던 그 몽바고기를 숯불에 구우면 더 맛있어요. 어?
어, 아까 보니까 식기류도 바로 뒤에서 꺼내기 손쉽게 되어 있어가지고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걸 한번. 네, 맞아요. 그래서 여기는 약간 캠핑스럽지 않게 약간 사기 그릇이 <laughs> 들어가 있습니다.
아,
여기가 이제 카라반이 원래 있었던 데라서 요 그릇을 지금 쓰는 거라서, 자, 보시면 이제 저희가 삼겹살하고 목살하고 해서 삼 일 이상 숙성된 고기입니다. 자, 일단은 목살, 삼겹살 얹어 보겠습니다. 이건 삼겹, 목살. 그거 아시죠? 여기 기름 떨어지면 어떻게 되는 거? 그쵸? 불쇼 막 올라오잖아요.
올라오잖아요. 네. 불쇼 나올 때 어떻게 할까요?
불쇼 나올 때? <laughs> 그래서 진짜로 삼겹살 구울 때는 불판을 큰 걸 사야 돼요.
<laughs>
네, 이게 저희가 불쇼가 안 날 수는 없거든요.
어.
삼겹살은. 그 날 때는 부득이하게 이렇게 해서 난다, 불쇼가 날 것 같다 그러면 어차피 떨어지는 거니까 살짝만 이렇게 빼면 옆으로 옮기면 돼요.
아, 지금 또 해가 살짝 지고 있어가지고 노을빛 보면서 또 고기 구워 먹는 이 느낌이 감성이 남다르네요.
노려. 음, 그쵸. 개미들 거기에 노을이 딱 지고 있고 바로 옆에 인천공항이잖아요.
네. 네.
비행기가 쫙 지나갈 때 그거 보면 술을 부르죠.
어, 진짜 올인원 세트를 구매해서 딱 오시면 손쉽게 캠핑을 그야말로 one day 캠핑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게 하고 요즘에 캠핑 트렌드가 고기는 야외에서 맛있게 먹고 분-, 캠핑 분위기 다 내고 잠은 집에서 편하게.
맞아요.
<laughs> 여기가 원래 이제 기존에 이인용 카라반이 있었던 자리인데, 근데 이제 저희 더팜에 오셔가지고 손님들이 그걸 많이 물어보셨어요. 그냥 자기 고기 가지고 와서 구워 먹으면 안 돼요 라는 걸.
음. 음.
그래서 그런 걸 만들어 보자 해서 이제 이인용 카라반을 싹 걷어내고 그 자리가 이제 이렇게 바베큐장으로 바뀐 거죠.
어, 그야말로 고객의 소리를 정말 귀담아 듣는?
그렇죠. 예, 예.
네. 이제 정말 캠핑 시즌이 다가오는 만큼 주말 예약도 꽉 찰 것 같아요.
어, 요게 저희가 지난주 토요일 날 오픈을 했거든요. 저희가 광고 홍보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번 주 주말은 다 찼어요.
오. 오, 진짜요?
예, 주말 다 차고 그 중에 한 삼십 퍼센트, 삼, 삼, 사십 퍼센트는 올인원으로 다 신청하셨어요.
아, 어떻게 알고 다 그렇게 또.
그러니까 저도 깜짝 놀랐어요. <laughs> 아직 뭐 광고 홍보도 아무것도 안 했고, 어, 토요일 날 이제 예약 페이지가 네이버로 오픈했는데, 아, 그리고 참 이거 예약하시려면은 인, 네이버에서 인천 송도 국제 캠핑장 검색하시고 그 밑에 보면 예약이라고 네이버 예약이 붙어 있어요. 거기서 예약을 하시면 돼요.
네. 오.
홈페이지에서는 이 예약 채널이 없습니다.
되게 손쉽게 포털 사이트를 통해서 예약을 할 수 있네요.
그쵸, 예, 예, 예.
진짜 판다카라반에서 운영하는 이 송도국제 캠핑장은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정말 다양하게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여기는 캠핑의 모든 것이라고 얘기할 정도로 일단은 가장 기본인 오토 캠핑. 그래서 저쪽 끝에는 데크가 쌓여져 있는 바로 옆에 차를 대고 캠핑할 수 있는 오토 캠핑이 한 사십 개 정도 사이트가 있고요. 그리고 나는 그런 거 싫어요, 난 편하게 자고 싶어요 하는 분들을 위해서 카라반.
음.
음, 카라반인데 카라반도 그냥 안에 화장실 개수대가 다 있는 정박형 카라반이라고, 그거는 솔직히 좀 덜 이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있고, 그 다음에 나는 유럽 스타일, 그래서 유럽형 카라반은 안에 화장실하고 개수대는 없지만 안에 인테리어나 이런 게 진짜 유럽 캠핑카 같은 데서 잘 수 있는 그런 게 있고, 아, 우리 커플 좀 꽁냥꽁냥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이인용 커플 카라반들도 있고요.
음.
그리고 우리는 때로 와서 한번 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글램핑.
음.
네, 글램핑, 예, 저 앞에 있는 글램핑.
글램핑 저거 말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나는 아, 잠은 그래도 죽어도 집이야 라고 하시는데, 근데 나 바베큐 좀 구워 먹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데일리 캠핑.
딱 오늘처럼.
그리고 최강의 귀차니즘, 나 이런 거, 나 고기도 누가 좀 구워줬으면 좋겠고 나는 그냥 맛있는 거 좀 먹고 싶어 하시는 분은 어제 지난번에 찍었던 그 몽바.
몽바. 아.
어, 그래서 정말 여기는 다채롭게 골라 먹을 수 있는 약간 뷔페 같은 거, 그쵸.
정말 다 갖췄네요.
음. 그 중에 제일 원하시는 건 어떤 거세요?
어, 일단 제가 이거 맛부터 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왜냐면 저희 대표님도 항상 카라반 이야기를 하실 때 보면은 거의 교수님처럼 말씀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지금도 본부장님도 <laughs> 말씀을 너무 잘해주셔서 집중력이 장난 아니에요.
그죠? 예.
고기가 어느 정도 익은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볼까요?
그쵸? 와, 냄새 죽인다.
아, 이게 노을 보면서 고기 한 점이라 고기로 짠할까요?
자, 짠!
짠! <laughs>
와!
음!
와! 그래, 이 맛이야. 음!
느낌이 또 다르네요. 확실히 몽바 먹었던 거랑
그죠? 소금 하나도 안 뿌렸잖아요. 이게 자체 염, 염지가 돼 있으니까 이렇게 맛있는 거고, 방금 먹은 건 목살이고요.
어, 웬일이야.
고기, 네, 목살이 되게 부드럽죠?
목살이었어요? 왜 이렇게 부드러웠지? 네.
요거 이제 삼겹살. 자, 그거 삼겹살.
음,
음,
음, 음, 진짜.
약간의 지방이 있으니까 더 맛있죠.
이거지.
음,
이러니까 캠핑 오는 거예요.
음, 맞아요.
음, 음.
미쳤다. 여기에다가 장작 한번 넣고 마시멜로 구워야죠.
아, 그리고 불멍도 좀 하고요.
그렇죠. 예, 요거 이제 그대로 한 한 번 마지막 드시고 뭐 싹 들어다가
음! 자,
이야, 역시 딱 고기 먹고 달달이 마시멜로 하나 먹어주면 최고죠. 방법 알아요? 이거 노릇노릇하게 구는 거?
아, 마시멜로는 또 껍질이 싹 벗겨지게 또 굽는 게 또, 그쵸.
그렇지, 벗겨줘야 되지. 예. 불을 닫는 순간 끝이 나는 거죠.
맞아요.
이제 불을 안 닫고 이렇게 돌려줘야 되는 거.
자, 오늘 one day 캠핑이라는 주제로 해가지고 저희가 지금 오늘 계속해서 촬영하고 있는데요.
네.
쭉 한번 그래도 한번 설명을 딱 해주시죠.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잠은 편하게 집에서 자고 싶은데 아이들이 맨날 캠핑 가자고 졸리거나 아니면 또 연인끼리 캠핑 한번 분위기 내고 싶으신 분들, 데일리 캠핑이라고 저희가 호칭을 하는데, 다른 데일리 캠핑은 이렇게 캠핑스럽지가 않아요. 그냥 이, 뭐 야외에서 먹는 분위기지. 근데 저희는 캠핑스러운 장비와 캠핑스럽게 화롯대랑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정말 쉽게 와서 하루 네 시간, 뭐 하루 반나절 가서 저녁이든 점심이든 캠핑 분위기 내시고, 그리고 잠은 집에 가서 편하게 드시고. 어.
거기에 멋진 바다 view까지.
그렇지. 바다view에 노을view에 또 맛있는 요리를 하시는 분들은 준비를 해 오셔서 맛있게 드시면 되고, 마지막은 이렇게 마시멜로로 딱 마무리하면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laughs> 네.
그니까요.
다음에 한번 꼭 오세요. 다시 가족들하고 한번 오시면 너무 좋을 거예요.
아, 지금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곳곳에 보면 오신 분들이 꽤 있어요.
그쵸?
네, 본부장님.
네. 네.
따뜻한 불도 앞에 있겠다.
네.
배도 든든하게 부르겠다.
네. 네.
사실 저거 조금 치우기 귀찮거든요.
저것만 쳐야 되는 게 아니라 저 텐트도 다 걷어야 돼요. 여기 또 숯도 버려야 되죠. 설거지 해야 되죠. 다 저 음식물 쓰레기 버려야 되죠. 어떡할래요?
그럼 어떻게 빨리 그, 그, 그때 말했던 그 클린 캠핑 비용 이만 원!
그치? 얼마? 이만 원.
네. 어, 어떻게 불러서.
예.
<laughs> 아, 저 본부장님 보고 얘기하다가 홀랑 다 탔잖아요.
<laughs> 전 아직 잊고 있는데.
아, 클린 캠핑이니까 빨리 놓고 저 퇴근할래요.
자, 어, 어, 그냥 놓고 그냥 가시면 되고, 저는 이거 들고 갈래요.
<laughs> 그럼 전 지금까지 판다카라반의 이한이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김정수 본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연이 주는 쉼 속으로. Refresh your life.